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애고수티비 송미정입니다. 오늘은 나이 들어 자식과 잘 지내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다 나이가 들수록 자식과 잘 지내는 일이 어렵게만 느껴집니다. 결혼을 할 때도 뭐 집을 살 때도 자식이 원하는 대로 듬뿍듬뿍 돈이나 줄 수 있다면 잘 지낼 수 있을까요? <laughs> 아무리 내리사랑이라고 하지만 원하는 건 많으면서도 막상 부모 생일도 까먹은 자식한테 서운한 건 없으신가요? 자식과 점점 대화도 단절되고 결혼하고 나면 가까운 곳에 살아도 연중 행사로 얼굴 본다는 집들도 많습니다. 부모님이 살아 계실 때 어, 지방이 아닌 한 한 달에 한두 번은 찾아뵈어야 한다 라는 합의를 암묵적으로 우리는 가지고 있었는데요. 우리 같은 중년들에게 자식들의 행동은 참 서운할 일이 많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보니 자식을 잘못 키웠다라고 생각하는 부모들도 많더라고요. 결국은 자식에게 올바른 가치관을 심어주지 못한 대가를 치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몇 가지의 케이스를 만들어서 각 케이스별로 어떻게 자식들과 관계 정립을 할 수 있을까라는 제 생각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 재력가 집안의 부모와 자식 사이의 관계 정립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 부모 자식 간 왕래가 끊어지거나 소송으로 바람잘 날이 없습니다. 어, 굉장히 돈이 많은 회장님 댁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댁은 팔십 년대 강남역 부근에 가지고 있었던 땅이 대박이 나서 평당 몇 억짜리 건물의 소유주이십니다. 담당 회계사의 도움을 받아서요, 이십 년 전부터 증여를 차근차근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세 명의 자식에게 강남의 건물 한 채씩을 어, 주었고요. 그에 따른 세금도 모두 아버지인 이 회장님이 내주었고요. 심지어는 손주들 앞으로까지 하남의 건물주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 회장님은 고집이 세신 편이긴 한데요. 소박하고요. 주위 사람들한테도 잘 베푸시고 무엇보다도 어, 자식들을 끔찍하게 위하는 분이셨습니다. 그렇게 경제적으로 자식들에게 풍요로움을 주었지만 여러분, 최근 이 댁은요, 자식과 건물 반환 소송을 진행 중이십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회장님이 평생 가지고 있었던 보람이 뭐냐면 아침마다 그 강남역 그 빌딩으로 출근하면서 이게 내 거야, 내 노력으로 이루었어 하고 뿌듯하게 생각했던 그 빌딩 안에 있는 회장실을 아들이 상의도 없이 없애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후에 세금을 많이 낼까 봐 회장님은 일부러 미리 증여를 했잖아요. 그리고 세금도 다 내줬고요. 어, 그래, 그런데 이 아버지의 유일한 기쁨을 이 빼앗아 버린 아들을 회장님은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아들은 <laughs> 의사예요. 이 배신감과 분노에 자식하고 왕래도 끊어진 지 몇 년이 되었습니다. 왜 아들은 천억짜리 건물을 물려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에게 고마움을 느끼지 못하는 걸까요? 이 경우는요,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이미 떠났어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이익이 더 중요한 비지니스 관계로 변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재벌가에서 일어나는 부모 자식 간의 다툼이나 소송을 생각해 보면 이미 거기에는 혈육이라는 관계는 없습니다. 남들보다도 더 원수지간이 되는 경우 많죠. 음, 또 자식이 여럿이 있다 보면 어떤 생각을 하죠? 다들 내 몫이 다른 자식보다 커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부모가 똑같이 n분의 일로 줬어. 그래도 서운합니다. <laughs> 그리고 만약에 어떤 특정 자식한테만 더 많이 줬어. 그런 경우에 다른 자식들하고는 왕래가 끊어지고 원수척지입니다. 재력가 집안에서는요, 부모 자식으로서의 관계보다 비지니스 관계가 우선순위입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관계 정립이 쉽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오히려 부모 자식 사이보다 비즈니스 상의 관계처럼 수익과 분배에 대한 분명한 계약 관계를 정립해야 문제 발생이 최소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요. 부모에게 많이 의지하고 부모의 도움을 많이 받아온 자식들과의 관계 정립입니다. 가장 자식에게 <laughs> 고맙다는 말을 듣기 어려운 관계입니다. 슬프죠. 대학생이 되자마자 부모가 차를 사주고 부모가 회사, 부모 회사에 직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거나 뭐 아니면 분에 넘치는 용돈을 받았거나 이십 대에 자기 집을 소유하게 된 자식과의 관계 정립에 관한 케이스입니다. 소위 부자 부모님을 둔 자식인데요. 이런 경우에 그 자식은 돈에 대한 가치 정립이 안 된 채 자신이 노력해서 벌어보지 않은 돈으로 너무 많은 걸 누렸어요. 누리고 있어요. 그래서 친구들 간에도 본인이 마치 우월한 사람인 거라고 착각을 하고요. 마치 내가 정말 잘난 사람인 양 생각을 합니다.
이 경우는 부모가 자식한테 끝없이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되고요. 만약 자식이 원하는 지원에 미치지 못한다면 그동안의 지원을 고마워하기는커녕 원망만 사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퇴직을 해서 현직에서 물러났거나 아니면 사업을 하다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져서 예전만큼의 지원을 해주지 못할 경우 부모는 자식에게 <laughs> 죄인이 됩니다. 우리가 흔히 자식을 돈으로 키웠다는 말을 하죠. 이런 경우 대부분 자식들도 좋은 대학의 성공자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내면적으로는 자식을 독립적으로 키우지 못했기 때문에 부모는 영원히 자식의 돈주머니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부모가 부자라고 해도 부모가 부자인 것이지 자식인 네가 부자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요. 용돈을 줄 때도 기준을 정하고 성인이 된 후에 자식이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도록 선을 그어야 합니다. 때마다 부모가 지원해 주어서는 안 됩니다. 또 자식에게 경제적 지원을 하더라도 무한정 제공하는 게 아니, 아니다 라는 점을 분명하게 해야 되고요. 네가 자식으로서의 도리를 해야 함을 명확히 하자. 어, 그래야 서로 서운함 없이 원만한 관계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자라면서부터 부모의 역할과 자식의 독립성에 대해서 강조해온 부모 자식 관계입니다. 보통의 우리 중산층 가정의 모습이고요. 가장 원만하게 부모 자식 사이가 유지될 수 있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는 성실했고요. 부자는 아니지만 자식들에 대한 교육과 부양에 충실하려고 노력했다는 점을 자식에게 인식시켜야 합니다. 자식은 어려운 환경에서 부모가 최선을 다했음을 고마워하고 성인이 되어서는 자기 스스로의 인생을 개척해 나가는 게 당연하다고 여겨야 합니다. 과정에서 부모의 지원이 이루어진다면 응당 받아야 할 자기 몫이 아니고요. 부모가 누려야 하는 것들을 포기하면서 지원받는 것이라는 점을 인식하고 부모에게 감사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런 부모 자식 사이는요, 나쁠래야 나빠질 수가 없고요. 서로의 선을 넘지 않고 부모 건 부모 거고 자식은 권리 주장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부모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자식에게 많은 걸 해주지 못한 경우의 관계입니다. 보통 이 경우는 두 가지 케이스로 나뉘어지는데요. 어렵지만 성실하고 열심히 생활하고 있는 부모 밑에서 성장한 자식들은 부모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생하시는 부모님한테 효도하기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자식은 성장한 다음에도 부모의 고생과 노력을 잊지 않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잘 살아보려는 노력을 하고 부모에게도 나름의 도리를 다하려고 합니다. 반면 경제적으로 어려운 데다가 부모가 열심히 사는 모습을 자식한테 보여주질 못했어. 그러면 자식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모 자식 사이도 어긋나게 되고요. 매일 다툼과 싸움만 일어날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 몇 번의 경제위기 과정에서 가정이 붕괴되면서 부모 자식 간에 서로를 등 돌리게 되는 경우가 많이 생겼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여러분, 이상 제가 몇 가지 경우의 수를 들어서 부모와 자식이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물론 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고요. 현실에서는 너무나 다양한 일들이 발생하겠죠. 제 바람은 이 동영상을 시청한 시청자분들께서 나와 자식은 어떤 관계일까? 앞으로 어떤 관계로 나아가야 할까? 라는 생각을 해보는 계기로 삼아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연애고수티비 시청자 여러분 가정 모두 배려심 넘치고 서로 사랑하는 화목한 가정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좋은 남자와 여자는 왜 그렇게 없는 거죠? 모든 중년은 로맨스를 꿈꿉니다.